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오늘은 부부의 날이라고 합니다. 무슨 부부의 날은 또 뭐야? 하고 인터넷에 찾아봤는데요. 건전한 가족문화의 정착과 가족 해체 예방을 위해 제정된 법정 기념일이라고 합니다. 무려 법정 기념일이라고 해요. 근데 왜 오월 이십일일이냐? 오월에 둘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에서 오월 이십일일이라고 합니다. 오월에 둘이 하나가 된다. 그래서 남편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여보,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여보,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 남자분들 이 질문 정말 무서워하잖아요. 그래서 오빠한테 부부의 날은 꽃 한 송이 사주는 거래 라고 했더니 오빠가 오늘 야근하고 저녁 먹을 시간도 있을지 모르겠다면서 너무 힘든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부의 일원으로서 저렇게 힘들게 일하는 남편을 어떻게 하면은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오빠한테 물어봤어요. 오빠, 오빠는 소원이 뭐야? 오늘 부부의 날인데 뿌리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물어봤더니 오늘은 일찍 자고 싶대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일찍 잘 수 있게 오빠가 기뻐할 수 있도록 한번 선행을 베풀어 보았습니다. 보실까요? 무슨 일이에요?
그냥 일이 너무 많아서.
어휴, 힘들었어. 어이구, 어이구, 힘들었어.
근데, 근데 앞으로 더 많아질 거야.
어이구, 불쌍해라. 민우 힘든 거 얘기해봐. 오빠 이거 들어줄게.
일이 너무 많고, 뭐, 쉽지도 않고 다 어려운 일이라서 힘들어.
응. 어. 어, 힘들었어.
그리고 <laughs>
어이구, 그랬어요. 민우 기분 어때?
그냥 피곤한 기분이야.
어, 집에 오자마자 씻고 잘 거예요? 민우 부부의 날 소원이 일찍 자는 거예요?
그러면 니네 산책하자, 산책.
산책 갈까요?
자.
오, 산책하고 싶었어. 오늘 어디 산책 갈까?
여보, 그럼 오늘 온천천 산책할래?
온천, 천.
응.
음, 알았어?
응. 그러면은,
음, 알았어. 뿌리 오늘 그럼 달린다.
음, 민우가 도착하기 직전에 전화할 테니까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와라, 포뇨.
응? 알았다, 포뇨.
응. 민우 기다리게 하지 말고 민우 전화하면 딱 내려와야 된다, 포뇨.
알았다, 포뇨.
어, 뿅뇨.
뿅뇨, 조심해서 와라, 포뇨.
어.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었다, 포뇨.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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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laughs>
아이, 어쩐지 말투가 조금 이상했다, 보니.
껴, 평소에 똑같았는데, 포뇨.
그런가. 민우 근데 뿌리한테 찡찡찡 댈 때 목소리 완전 듣기 싫던데.
한번 들어봐라 포뇨. 뿌리가 유튜브 만들어준다 포뇨.
어, 못해가지고
미, 비, 삐약삐약 해봐. <laughs> 미누 시청자들 앞에서 삐약삐약 해봐.
못해.
빠!
못해.
<laughs> 야, 뻥인데?
알았어.
뿌리 라방인데? <laughs> 여보, 삐약삐약 한번 들려줘.
뭐, 응? 왜요?
뿌리 보고 싶은 병아리 해줘. <laughs> 아,
왜 삐약삐약해요?
알았어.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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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아, 병아리다.
오,
병아리, 우리 집에 병아리다.
아, 알았어, 이따 봐.
아, 야, 야.
뿅. <laughs> 평상시 모습이라고 주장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조금 다르다고 하네요. <laughs> 그럼 일단 아까 준비하려던 거부터 먼저 준비하고 온천천 갈 준비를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오늘 거실 상태는 뭐, 뭐 나름 봐줄만 하네요. 거실은 아주 쉽게 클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주방인데요. 주방은 다소 어려운 상황이네요. 아, 주방은 조금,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겨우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우리 오늘 시청자분들이랑 약속했어. 민우 기쁘게 해주기로 했다고. 뿌리는 약속을 지킬 거야.
어. 아이, 그거 니는 뿌리는 집에서 쉬고 민우 운동 갔다 와서 갔다 오면은 뿌리 약속이 뭐라고?
시청자들 분들이랑 약속했어. 부부의 날을 맞아서 민우를 기쁘게 해주겠다고.
아, 뿌리는 집에서 푹 쉬고 민우 운동 갔다 오면 민우 기쁠 것 같아.
그런가? 부, 부부의 날이니까 뿌리도 좀 혜택을 누려야겠네.
아, 아, 뿌리도 기쁘고 민우도 기쁘고.
음, 알았어.
아, 아,
미안해. 뿌리 오늘 청소를 너무 열심히 하느라고 지금 너무 힘들었어.
아, 그랬구나. 알았어, 알았어. 뿌리 쉬어.
알았어.
아.
응. 여보, 바로 집에 왔네?
어, 이거야. 있어봐. 이거 세탁해봐가지고. 우와, 뿌리 청소 엄청 빡세게. 음.
뿌리 오늘 민우 기쁘게 해주려고 청소 너무 빡세게 해서 녹초가 돼버렸지 뭐야.
아, 아이고, 고마워. 있어봐.
여보.
음, 아, 여보, 나중에 하면 안 될까?
여러분, 오늘 부부의 날을 맞이해서 남편을 기쁘게 해주고 싶었는데 완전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런 일이 자주 있는 일은 아닌데 항상 남편이 퇴근하면 강아지처럼 꼬리를 흔들면서 다가와 제 품에 안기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회사에서 급한 일이 생기면 집, 야근하고 집까지 와가지고 저렇게 일을 해야 됩니다. 음, 아, 아쉽네요. 좋은 영상을 담아보려 했는데 리얼을 추구하다 보니 뭐 결과가 아쉽긴 하지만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뿌리는 씩씩하니까 괜찮아요. 남편이 평소에 잘해주니까 가끔 이런 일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남편이 저의 토마토 주스를 다 먹었더라고요. 고생하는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서 다행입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행복하세요.